잠깐, 잠깐만. 나 눈에 뭐 들어간 것 같아.
잠깐! 아, 진짜. 야, 너 뭐야?
왜?
너 지금 트와이스 모모 언니 닮았잖아.
뭐래?
아, 더워, 더워. 아, 땀난다.
잠깐! 너 지금 트와이스의 사나 언니 닮았어.
역시 우리 아이돌을 해야만 하는
운명인 거다.
안젤리나, 그럼 우리 트와이스 언니들의 우아하게 춤 연습해볼까? 좋아, 좋아. 1, 2, 3, 4.
우아 우아하게 만들어.
우아 우아하게 만들어요. 우액 우액 하게 만들어요. 우와! 에이미 번식했어?
에이미 아니거든요?
뭐래, 이 와사비 돼지가! 저기요, 이래봬도 우리 학교에서 트와이스 모모
사나거든요?
모모 귀신이랑 사나이 아니에요? <laughs> 아, 아니다. 사나운 모모 귀신.
아, 진짜 뭐래?
돈 떨어졌다.
어디?
트와이스님들과 우리 팬 여러분들께 정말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진짜. 아, 뭐래? 아이돌 되게 많네. 너랑 안 척달할 거임. 안젤리나, 우리 아이돌 돼서 포토타임 때 할 포즈 연습해볼까? 좋아, 좋아.
아이 좋아해. 아이 사랑해. 아이
부산행. 올여름을 강타할 공포영화 사나운 모모 귀신.
아, 진짜. 아, 진짜. 아, 우리 기분도 꿀꿀한데 춤이나 추자. Are you ready? Sure. 1, 2, 3, 4. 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땀을 듣고 싶다. 땀을 듣고 싶다. 너네 정말 싫다. 제발 우리 집에서 나가라. 아이.
아, 진짜 열받아. 야, 너무 진짜 짜증나지 않냐? 오빠 있는 동생들은 너무너무 불쌍하다니까?
야, 그래도 언니보단 오빠 있는 게 더 나아.
뭐?
아니, 우리 언니가 더 심하다니까? 우리 언니는 동생을 막 시녀 부린 듯이 부린다니까?
아, 야, 그거 우리 오빠는 기본이야. 우리 오빠는 나 막 시키고 용돈도 몰래 막 가져가. 짱 힘들겠지? 오빠가 언니들보다 훨씬 힘들어. 너가 안 겪어봐서 그래. <laughs>
야, 아니야. 언니가 더 심해. 우리 언니는 용돈도 막 지가 막 마음대로 가져가고, 그리고 새 옷 사잖아? 그러면 자기가 먼저 가서 입고 막 떡볶이 국물 묻혀온 다음에 지가 화내. 근데 내가 화내잖아? 나 막 머리끄댕이 잡고 그런다니까? <laughs> 언니가 더 심하거든? <laughs> 너무 심해.
우리 오빠는 막 방구 뽕 끼고 손으로 야 이거 해!
어머, 그래? 너 정말 좋겠다. 우리 언니는 내 얼굴에다가 방구 쏘거든. <laughs> 아, 너 정말 편하게 산다, 에이미.
아, 아닌데? 우리 오빠가 훨씬 더 심한데?
아닌데? 우리 언니가 훨씬 더 심한데?
띠라리라 다리라 띠리라리라 띠라리라 다리라 다녀왔습니다. 뭐야?
나 괴롭혀봐.
갑자기 괴롭혀보라고. 갑자기 괴롭히라고 하면 내가 어떻게 괴롭혀?
빨리 괴롭혀봐!
예.
그거 평소에는 쟤만 괴롭히면서, 어?
아니, 괴롭히지 말라고 해야지 괴롭히고 싶지. 갑자기 이러면 내가 당황스럽지?
그래? 그럼 괴롭히지 마.
알았어.
아, 진짜. 왜 이럴 때만 말 잘 들어? 빨리 나 괴롭혀봐. 어? 오늘 오빠 괴롭히는 거 다 용서해줄게. 어?
진짜? 그러면 나 어젯밤에 짠 게 있는데 한번 봐줄래?
그걸 밤마다 짰단 말이야?
어.
오케이. 해봐.
뭐야? 심사 보는 것 같아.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에이미, 웃어볼래? 정답! 빨간 마스크.
다음.
오! 잠깐만. <laughs> 에이미, 선물 준비했어.
오, 뭐야? 셀카봉이야?
뚫어빵이야. 나 똥 쌌는데 변기 막혀서 변기 좀 뚫어달라고.
끝이야?
아, 뭐냐고! 내가 왜 너 괴롭히는 걸 심사받아야 되냐고!
안젤리나가 어? 언니가 괴롭히는 게 더 힘들다잖아.
아유, 초딩아, 유치하게. 뭐 걔는 언니가 더 힘든가 보지. 괜한 자존심이야.
오빠, 제시카 언니가 동생 놀리기 1등이래. 오빠는 순위권 안에도 못 든대. 오빠가 동생 놀리기 1등이대!
자존심 안 상해?
나! 지금 누구보다 자존심 상한 건 나야. 내 인생 16년 열심히 하고 잘하는 건 오직 동생 놀리기밖에 없었다. 근데 내가 거기서 1등이 아니라고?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매일같이 밤새워서 에이미 놀릴 것만 짜왔다! 이 승부 받아들였어. 제시카, 지지할 거야. 에이미 뭐야! 뭐야! 뭐야!
야하.
드디어 모든 훈련은 끝났다. 에이미! 안젤리나한테 연락해. 만나자고. 왜 말이 없어? 에이미? 에이미!
안젤리나.
어, 에이미.
아니, 나 너무 화가 나가지고. 우리 오빠가 나 계속 괴롭히고 막 놀리잖아. 나 진짜. 언니가 훨씬 낫다니까?
나랑 언니랑 같이 있는 모습을 네가 봐야 되는데. 진짜. 아, 맞다. 나 내일 언니랑 공원에 운동 가기로 했거든? 언니가 나 어떻게 괴롭히나 네가 한번 봐봐. 너 완전 울걸? 오빠? 귀엽다.
어머, 나도 오빠랑 공원에 운동 가기로 했는데 우연인가? 어머, 그럼 내일 봐. <laughs> 아, 어딨지? 아, 분명 여기서 운동하고 있을 텐데. 어? 저기 있다. 오빠, 평소에 하던 대로만 해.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피자는?
괴로 피자!
피자! 와, 운동하기 좋은 날씨네. 어? 안젤리나!
에이미.
제시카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
디라리라 따리라 디리라리라 에이미다. 디라리라 따리라 디리라리라 디라리.
야, 진짜 왜 이렇게 긴장을 해?
아, 미안. 나도 모르게 그만.
아, 진짜 하던 대로 해.
알았어.
아, 방학이라 살이 너무 많이 찐 것 같아. 줄넘기 해야지.
안젤리나, 언니가 도와줄게. 줄넘기는 간단해.
자, 뛰어. 하나, 둘,
어? 뭐야? 도와주고 있는데? 저게 무슨 괴롭히는 거야? 오빠보다 약한데?
세 개, 네 개. 아파, 뭐하냐고! 정답! 뱀장어.
어? 도와주는 척 마음을 놓게 하고 괴롭혔어.
저건 사탄 놀고 가겠어.
대단해.
야하.
아, 나도 운동해볼까? 줄넘기 해야지. <clears throat> 오빠, 나 줄넘기 하는 거 도와주라.
싫은데?
아, 뭐야. 왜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뭐라도 좀 해.
뭐야? 별거 없잖아. <laughs> 진짜 뭐야?
어? 줄넘기가 끊어졌잖아.
어?
아, 진짜. 아, 이 줄넘기를 끊으면 어떡하냐고.
그 짧은 시간에 줄넘기를 끊어서 괴롭혔어. 저건 사탄이 아니라 오탄이야. 안젤리나, 정신 차려. 정신 차리라고. 야하.
어때? 우리 오빠가 더 심하지?
완전 어이없다. <laughs>
안젤리나, 언니가 사진 찍어줄게. 포즈 취하는 건 아주 간단해. 언니가 잘 가르쳐줄게. 둘, 셋. 아, 좀만 뒤로.
뒤로?
응. 둘, 셋. 아, 좀만 뒤로.
뒤로?
어, 좀 더 뒤로.
뒤로?
좀 더 뒤로. 좀 더.
아씨, 아, 언니 때문에 넘어졌잖아.
거리를 예측하고 넘어지게 만들었어.
저건 사탄을 넘어서 오탄, 아니 오랑우탄이야.
닮았어.
<laughs> 안젤리나, 아직 놀라긴 일러. 등 뒤를 봐봐.
등뒤? 바보?
아, 진짜 뭐야? <laughs> 바보래요. 바보래요.
저기 넘어질 걸 철저히 계산하고 바닥에 바보 종이를 놔뒀어.
오랑우탄 징그러워.
사탄 아니 오탄 아니 오랑우탄을 넘어서
침팬지야.
오빠, 우리도 질 수 없어.
어?
아, 오빠!
어?
나도 사진 좀 찍어주라. 자, 빨리. 찰칵. <laughs> 뭐? 좀 더 뒤로 가라고? 찰칵. 뭐? 더 뒤로 가라고?
아니.
뭐? 더 뒤로 가라고? 뭐? 더 뒤로? 으아! 아, 내가 너무 오버했나? 오빠, 못 움직이겠어.
에이미! 아, 너 뭐 하는 거야? 괜찮아?
아, 아니, 오빠, 내 걱정하지 말고 빨리 나 괴롭혀.
다친 데 없어? 그만해, 에이미!
아니야, 나 걱정해주지 마.
일어나! 너 다쳤잖아, 에이미!
아,
그만해, 나 이거 못 보겠어. 더 이상 못하겠어. 일어나. 일어나.
오빠, 안 돼. 나 진단 말이야.
그만해. 우리가 지면 어때? 에이미, 난 이런 승부에서 이기고 지는 거보다 내 동생이 다치는 게 더 싫어. 그만해.
오빠.
이쁜 내 동생 옷이 이게 뭐냐고. 진짜.
오빠, 미안해. 나 때문에.
미안하긴 내가 더 미안하지. 나 때문에 승부에서 졌잖아.
아니야.
응?
뭐지?
우리가 졌잖아.
우리가 졌어. 역시 가족과 싸우거나 괴롭히는 것보다 서로 챙겨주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 우리가 졌어.
멋지다, 에이미. 내가 순간 잘못 생각했어. 자존심이 상해서 그만. 내가 미안해.
아니야. 내가 더 미안해. 아, 순간 괜한 자존심에 나도 모르게 그만. <laughs> 그럼 우리 화해하는 거야?
어, 좋아. <laughs> 미안해.
<laughs> 나도. <laughs> 그럼 우리 화해 기념으로 떡볶이 먹으러 가자. 떡볶이는 에이미가 쏜다.
아, 얘들아 잠깐만. 아, 정말 미안해. 나는 먼저 약속이 있어서 미리 가봐야 될 것 같아. 화해 축하해. 안녕. 미안해. 미안해.
그럼 우리 셋이 가자. 가자. 내가 돈을 여기다가 넣어. 어? 분명 내가 여기다 10,000원 넣어놨는데. 어?
진짜 이쁜 내 동생 옷이 이게 뭐야 진짜. 아, 걱정되게 아프지 마.
헐. 오빠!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TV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